할렐루야. 대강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러한 절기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과 축복 가운데 날마다 꿈만 같은 일어났음을 증거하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한 오십오 년 정도 됐네요. 우리 동네는 이제 시장과 우시장이 있는데 가설극장이 일 년에 몇 번 설치가 됩니다. 가설극장은 아주 기둥 같은 나무를 쭉 여기저기 묻어가지고 옆에다가는 광목을 가지고 둘둘 칩니다. 그래서 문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들어갈 적마다 표를 받은 돈을 받아가지고 영화를 관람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 예고편을 보여줄 때는 돈 안 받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예고편을 봅니다. 근데 그 예고편을 보면은 사람들 마음속에 그 영화를 꼭, 꼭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리니까는 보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떼를 쓰기도 하고, 어떤 때는요 그걸 들추고 들어가 보기도 하고, 또 그 광목을 뚫어가지고 눈만 이렇게 보기도 하고 말이죠. 그런 경험이 생각이 납니다. 얼마나 예수님께서 위대하시면 예고편이 있었을까? 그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정과 하나님의 섭리로 예고되었고 때가 참에 이 땅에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우린 구약의 실체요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삽시다. 왜냐하면 예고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설교의 제목을 예고하고 탄생하신 예수님이라고 정했습니다. 이 예고하고 오신 예수님을 이 시간 말씀으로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먼저 구약에 예고된 탄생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다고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타락하게 만든 사탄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미 예정하시고 예고하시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한 칠백여 년 전에 이사야는 이렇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습니다. 또 세 번째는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으로 예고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네 번째는 주의 종, 하나님의 종의 모습으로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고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말씀 이렇게 전하면 여러분 아멘 하면 참 좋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이 주어지면 아멘 하면은 그 아멘 할 때 이 말씀이 나의 신앙화가 됩니다. 아멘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고난받는 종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할 것이 가장 중요한 사역이 뭐냐? 십자가상에서 모든 인간의 죄값을 치르시고 고난당하신다는 그러한 예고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시켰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 메시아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 오백여 년 전에 다니엘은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듣고 이렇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어다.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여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다. 히브리 말로는 기름 부음 받는 자는 메시아라는 겁니다. 헬라 말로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일곱 번째는 구원의 왕입니다. 스가랴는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시기 전에 오백이십여 년 전에 이렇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귀한 사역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 성으로 가실 때에 어떤 모습으로 갈 것이냐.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 입성하실 때에 보면, 복음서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찬송했죠. 그리고 자기들 겉옷을 바닥에 깔기도 하고 나귀에도 깔아가지고 예수님을 그렇게 찬양하는 그때 그 모습. 예수님은 바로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하게 성으로 들어갑니다. 당시에 성에 들어갈 때는 개선 장군들이 뭘 타고 가느냐면 말을 타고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겸손히 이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다는 그 말씀이 이미 예수님 오시기 오백이십여 년 전에 스가랴를 통해서 예고된 말씀입니다. 또 여덟 번째는 이스라엘 다스릴 자라 그랬습니다. 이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 탄생한 칠백여 년 전에 이런 예고를 했습니다. 근데요, 예수님이 어느 동네에서 태어나실 것까지도 예고가 됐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에 이미 예수님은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탄생하신다. 근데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사실 예수님이 살던 곳이 아니잖아요. 나사렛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모든 말씀이 이미 하나님의 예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 속에서 있다가 정한 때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 신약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언약의 사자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가 말라기입니다. 예수님 오신 한 사백삼십여 년 전에 그는 이렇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왜 말라기 선지자가 이런 말을 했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은 오랫동안 가난과 핍박과 환난과 포로와 전쟁 이런 것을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때마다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다렸습니다. 오래오래 기다리다 보니까는 지쳤어요. 그래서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상실됐습니다. 그리고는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도덕적인 타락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깨워주면서 분명히 메시아는 오신다. 어떤 언약의 사자로 오신다. 이래서 메시아 사상을 다시 한번 심어주면서 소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열 번째, 공의로운 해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칠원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뛰리라. 아멘. 제가 이 말씀 붙잡고 죽을 병에 살아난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잘하면은 수지 맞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그 어떤 모습은 어느 곳에서 오신다는 그런 예고된 말씀이 기록되지 않습니까? 기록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다, 임마누엘로 오신다, 기묘자다, 모사다, 전능하시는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으로 오신다, 주의 종으로 오신다, 고난받는 종으로 오신다, 메시아로 오신다, 구원의 왕으로 오신다, 이스라엘 다스릴 자로 오신다, 언약의 사자로 오신다, 공의로운 해로 오신다. 이렇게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고편이 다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신약 성경에도 예고된 탄생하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신약 성경 첫 부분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런 모습으로 오신다는 사실을 천사를 통해서 또 세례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는데, 첫 번째는 예수라는 겁니다. 예수. 마태는 이렇게 천사가 전한 것을 기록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랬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깜짝 놀란 거잖아요. 처녀 마리아가. 그 다음에 임마누엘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구원의 뿔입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 집에 일으키셨으니 그랬어요. 구원의 뿔로 오신다 그랬어요.
네 번째, 돋는 해로 온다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과 칠십구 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추고 우리 발을 평강으로 인도하시리로다. 그렇습니다. 어둠에 있는 우리가, 죽음의 그늘 아래 있는 우리가 진리에 비친 예수님을 통해서 자유함과 생명과 영생을 얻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이잖아요. 다섯 번째, 구주 그리스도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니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다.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오늘 다윗 동네에 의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약에서도 예수님의 탄생의 모습을 이렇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예 이름까지 지었습니다. 예수로, 임마누엘로, 또 구원의 뿔로, 돋는 해로, 구주 그리스도로 예고하였습니다. 이미 이렇게 예고된 예수님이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메시아 그리스도 왕이라는 것, 우리 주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한 방울의 피와 한 방울의 물도 다 없이 다 쏟으시고 우리 죄를 다 속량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우리는 지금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 통해서 예수 믿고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요, 천국까지 갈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대강절 세 번째 주를 맞이해서 예고되고 탄생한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영상을 통해서 어떤 한 분이 예수님을 만나서 또 사랑하는 선생님과 아내와 어머니를 만나서 그 인생이 어떻게 변했는가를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인생을 보고자 합니다.
You coming. One, two, go.
때론 부드럽고 때론 강렬한 카리스마로 단원들을 이끄는 한국인 지휘자. 아름다운 연주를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안을 주고자 하는 음악가. 그는 휠체어 탄 지휘자 차인홍이다.
미국 오하이오주 한적한 시골에 위치한 라이트 주립대학교. 십일 년 전 팔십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교수로 발탁된 후 그는 바이올리니스트로 오케스트라 지휘자로 활동하고 있다.
대전의 재활원에 있던 그를 찾아와 바이올린을 가르쳐준 강민자 선생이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다.
정말 그분의 그 은혜는 너무 큰 거죠. 처음 음악을, 어, 바이올린을 잡게 된 그 계기는 이 선생님이 아니었으면 그것은 뭐 거의 백 퍼센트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돈이 없으니까 매일 사 먹을 수가 없고, 그래서 이 밥을 싸왔어요. 예, 그래서 겨울이라도 여기 나와서 얼른 먹고 들어가고 그랬어요. 이 벤치에서. 네. 정식 학교라고는 이 대학을 처음 와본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억이 지금 이렇게 눈물이 날아갈 정도로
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let me be the light of the world. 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let me be the light of the world. A light that shines in the dark, shines for all the world to see. A city set on a hill cannot be hidden.
내가 이렇게 성공하는 걸 미국 대학의 교수가 되고 이런 거 못 보시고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그게 마음이 아프고
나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신 주님 비추소서. 나도 주님의 빛을 비추리라. 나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신 주님 비추소서. 나도 주님의 빛을 비추리라. 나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신 주님 비추소서. 나도 주님의 빛을 비추리라. Lord, let me be the light. 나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신 주님 비추소서. 나도 주님의 빛을 비추리라. 비추소서. 나도 주님의 빛을 비추리라.
이렇게 예고되고 탄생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를 만나고 그분을 믿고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되고 새 삶을 얻고 승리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과 재림을 기다리는 자의 복이 무엇인가요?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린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이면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시몬이라는 사람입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입니다. 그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리는 자, 즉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어느 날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전에 갔더니 예수의 부모가 예수를 데리고 성전에 왔습니다. 이 시몬은 그 아기 예수를, 어린 예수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감사 찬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인이 있습니다. 여선지자 안나입니다. 그분 칠 년 동안 결혼 생활했지만은 그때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던 해에 그는 늘 성전에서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예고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일평생 교회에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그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의 감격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메시아신 예수를 증거하였습니다. 여러분, 예고되신 예수님, 이 땅의 예수님, 지금도 우리와 말씀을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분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은혜와 긍휼과 위로와 감사와 찬송이 우리에게서 나타날 줄을 믿습니다. 영접하는 자의 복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칠, 히브리서 십 장 칠 절에 오늘 새벽에 주시는 말씀 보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대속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믿는 자의 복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따른 자의 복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축복입니다. 다섯 번째는 경외하는 자의 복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했습니다. 어떤 질병도 공의로운 해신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치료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순종하는 자의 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 산상설교, 산에 가서 말씀하신 거죠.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서 쭉 말씀하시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에 놓은 까닭이라. 여러분 인생의 반석 되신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면 망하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증거하는 자의 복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임마누엘의 복입니다.
세상의 대통령도 나와 함께 한다면 얼마나 큰, 큰 복이겠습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얼마나 중요하시면, 중요한 분이시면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고되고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도 앞부분에서 예고된 대로 이 세상에 탄생하셨겠습니까? 그분이 나의 주님으로서, 나의 왕으로서 여러분이 영접하고 믿기만 하면 그분은 만나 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단번에 다 치러주시기 위해서 당신은 고난당하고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셨습니다. 이 대강절기는 그런 예수님을 내가 모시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시므온과 안나같이 성전에서 그분을 기다리는 심정을 가지고 때로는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을 묵상해 보세요. 이천십삼 년 대강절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반드시 기념적인, 기념비적인 그런 때가 될 줄 믿습니다. 일상적 흘러가는 그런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사건이 있게 되고 그를 통해 인생이 변화되고 삶이 변하는 역사가 이 대강절에 분명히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예고하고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시고 그분을 만나시고 그분을 영접, 그분을 믿으시고 여러분 삶 속에 증거하는 아름다운 삶이 돼서 신앙의 명문감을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천국에 넉넉히 입성하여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강절 세 번째 주를 맞아서 예고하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들었사오니 들은 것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예수님을 내가 지금 영접하고 만나고 믿어서 천국까지 넉넉히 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아름다운 삶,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